광주를 대표하는 인문학 축제인 굿모닝 양림이 오는 16일 대장정의 막을 올립니다. 남구청 문화관광과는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에서 각종 전시회와 인문학 콘서트, 다채로운 공연 등이 펼쳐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12번째를 맞는 굿모닝 양림은 오는 16일 전시회를 시작으로 10월 31일까지 진행됩니다. 남구가 청년 구직자들의 취업 성공과 경제적 안정을 돕기 위해 청년 구직자 취업 장려금 지원 사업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남구청 일자리 정책과는 지원 조건을 만족하는 19세 이상 45세 이하 청년을 대상으로 청년 구직자 취업 장려금 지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을 원할 경우 12월 15일까지 남구청 일자리 정책과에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또는 이메일로 지원하면 됩니다. 남구에서 옛 보훈병원 부지 일원의 개발 방향성 수립을 위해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옛 보훈병원 및 보훈청 부지는 현재 남구청 직원 주차장, 코로나19 임시 선별진료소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설문은 오는 23일까지 실시하며 관련 내용은 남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사용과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열리는 올해 마지막 소확행 나눔장터 행사가 다음 주 토요일 개최됩니다. 남구청 주민행복 담당관은 이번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 지난 4일까지 소확행 나눔장터의 물품장터 참가자를 모집했다고 밝혔습니다. 소확행 나눔장터 행사는 오는 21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백운광장 스트리트 푸드존 일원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10월 13일 한 주 브리핑 오유경이었습니다.